삼국지라는 거대한 서사 속에서 제갈량이라는 이름은 마치 신화 속 인물처럼 빛나곤 합니다. 그는 과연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예측하며 세상의 흐름을 자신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었던 존재였을까요? 우리는 종종 그를 인간의 지혜를 넘어선 신과 같은 경지에 이른 인물로 기억하곤 하죠. 하지만 만약 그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바꿀 수 없는 거대한 운명 앞에서 처절하게 좌절하고 그의 마지막 발자취가 승리가 아닌 깊은 절망으로 얼룩져 있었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가 기억하는 제갈량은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운명마저도 통제하려 했던, 그러나 결국 거대한 시대의 파고 앞에서 무릎 꿇었던 한 연약한 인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이 승리가 아닌 깊은 절망 속에서 맞이한 비극이었다면 우리는 과연 그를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떠나보려 합니다. 단순히 한 천재의 성공담을 넘어 아무리 탁월한 지혜를 가졌다 할지라도 거스를 수 없는 운명과 시대의 거대한 벽 앞에서 인간이 겪는 처절한 고뇌와 좌절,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미한 희망의 메시지를 깊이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인간이 지닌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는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불굴의 의지를 증명하는 비극적 서사였죠. 오늘 우리는 그 비극 속에서 진정한 인간의 위대함을 찾아 나서는 여정에 함께할 것입니다. 혼란으로 가득했던 삼국시대, 수많은 영웅호걸이 각자의 야망을 불태우던 그때 한 줄기 빛처럼 나타나 희망을 설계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와룡선생, 제갈량입니다. 유비가 삼고초려 끝에 그를 찾아가 간절히 도움을 청했을 때 제갈량은 비로소 세상에 자신의 지략을 펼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초라한 초가집에서 유비에게 천하삼분지계라는 원대한 비전을 설명하던 그의 모습은 단순한 전략가를 넘어 미래를 그려내는 예술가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 비전은 당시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꿈 같은 이야기였지만 그의 확고한 신념과 날카로운 통찰력은 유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죠. 유비는 비로소 나아갈 방향을 찾게 되고 촉한이라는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품게 됩니다. 그렇게 제갈량은 유비의 곁에서 촉한의 기틀을 다지기 시작합니다. 그가 설계한 천하삼분지계는 머지않아 현실이 되는 듯 보였죠. 특히 적벽대전은 제갈량의 지략이 얼마나 위대했는지를 세상에 똑똑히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조조의 백만 대군이 오나라와 촉나라 연합군을 향해 물밀듯이 밀려오던 그때 제갈량은 주유와 함께 바람의 방향마저 예측하며 불화살로 적의 거대한 함대를 불태웠습니다. 적벽의 밤을 수놓았던 그 붉은 불길은 단순히 적군을 물리친 것을 넘어 촉한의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온 세상에 알리는 웅장한 서곡과도 같았습니다. 그 시기는 제갈량의 지략이 가장 빛나던 전성기였습니다.
형주를 배경으로 촉한의 영토는 점차 강성해졌고 사람들은 그의 지혜에 경외심을 표했습니다. 유비, 관우, 장비 삼형제와 더불어 제갈량이라는 천재적인 책사가 합류하면서 촉한은 그야말로 천하를 호령할 듯한 기세였죠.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 보였습니다. 희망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시기였을 겁니다. 사람들은 제갈량이 이끄는 촉한이 마침내 천하를 통일하고 한나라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라 굳게 믿었죠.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희망의 시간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유비가 세상을 떠나고 촉한의 운명은 어린 아두와 함께 제갈량의 어깨에 고스란히 짊어지게 됩니다. 이제 제갈량은 단순한 책사가 아닌 한나라의 재상이자 어린 황제를 보좌하는 섭정으로서 무거운 책임을 짊어져야만 했습니다. 그의 앞에는 평탄한 길이 아닌 험난하고 고독한 가시밭길이 펼쳐져 있었던 것이죠. 천하통일이라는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 제갈량은 이제 북벌이라는 끝나지 않는 고난의 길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그 길의 시작은 비장했지만 그 끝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유비가 세상을 떠나자 그의 유언을 받들어 어린 황제 아두를 보좌해야만 했죠. 제갈량의 어깨에는 단순히 한 명의 책사로서 유비를 돕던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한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너무나도 거대한 짐이 놓였습니다. 이제 그는 한나라의 재상이자 어린 황제를 대신해 모든 국정을 책임져야 하는 섭정으로서 그야말로 촉한의 모든 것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돌아가신 유비의 염원이었던 한실부흥, 곧 천하통일을 이루기 위한 북벌은 제갈량에게 피할 수 없는 숙명이자 무거운 맹세와도 같았을 겁니다. 그는 비장한 각오로 유명한 출사표를 올립니다. 붓끝으로 써내려간 글자 한자 한자에는 한나라의 재건을 향한 그의 뜨거운 충정과 홀로 모든 것을 짊어져야 하는 고독한 결의가 담겨 있었죠. 마치 거친 파도 속으로 뛰어드는 작은 배처럼 제갈량은 북벌이라는 거대한 항해를 시작합니다. 험준한 산맥은 마치 거대한 용의 뼈대처럼 웅장했지만 동시에 촉한군의 전진을 끈질기게 가로막는 철옹성이었습니다. 척박한 지형은 보급로를 위협했고 병사들의 지친 발걸음은 매 순간 한계를 시험했죠. 촉한의 국력은 위나라에 비하면 현저히 약했습니다. 늘 병력과 물자가 부족했고 끊임없이 보급에 신경 써야 하는 상황은 제갈량의 어깨를 더욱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게다가 위나라에는 조조 이후에도 조예 같은 뛰어난 군주와 장합, 장료 같은 노련한 장수들, 그리고 제갈량의 유일한 대적수였던 사마의 같은 걸출한 지략가들이 포진해 있었죠. 그들은 제갈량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며 철저히 견제했고 그의 모든 계책에 맞서 끈질기게 저항했습니다. 북벌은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촉한의 모든 역량을 시험하는 거대한 소모전으로 변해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촉한 내부의 인재 부족 또한 제갈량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유비 사후 그를 보좌하며 대업을 이어나갈 만한 걸출한 인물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것이죠. 특히 제갈량의 총애를 받던 마속의 참패는 북벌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치명적인 실책으로 남았습니다. 가정 전투에서 마속이 제갈량의 지시를 어기고 산 위에 진을 쳤다가 대패하면서 북벌의 중요한 거점이었던 가정을 잃게 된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제갈량은 깊은 절망과 함께 쓰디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읍참마속이라는 고사성어처럼 제갈량은 눈물을 머금고 마속을 처형해야만 했습니다. 이 순간 그의 마음속에는 단순한 분노를 넘어 자신의 판단에 대한 깊은 회한과 이 모든 짐을 홀로 감당해야 하는 고독감이 사무쳤을 겁니다. 한 사람의 실책이 국가 대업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을 때 제갈량의 고독은 더욱 깊어졌을 겁니다. 이후 제갈량은 사마의와 여러 차례 대치하며 지루하고 팽팽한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서로의 수를 읽고 허점을 노리는 치열한 심리전은 병사들뿐만 아니라 제갈량 자신에게도 엄청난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안겨주었죠. 북벌을 향한 그의 의지는 확고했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나도 높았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난관과 좌절 속에서 제갈량은 홀로 고독하게 번민하고 또 번민했습니다. 천하통일이라는 원대한 꿈은 점점 더 멀어지는 듯 보였고 그의 앞에는 오직 험난한 가시밭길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 고독한 북벌의 길 위에서 제갈량은 과연 어떤 운명과 마주하게 될까요? 그렇게 제갈량은 북벌의 마지막 여정을 위해 오장원으로 향했습니다. 서기 이백삼십사 년 그는 다섯 번째 북벌을 감행하며 이 나라의 심장부를 향한 굳은 의지를 다시 한번 불태웠죠. 하지만 이 길은 그의 육신을 갉아먹는 고통의 연속이었고 그의 삶을 짓누르는 숙명의 무게는 더욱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오장원은 위나라의 사마의가 이끄는 대군과 촉한의 병력이 대치하며 팽팽한 긴장감 속에 놓인 곳이었죠. 이곳에서 제갈량은 병마와 싸우면서도 마지막 북벌의 끈을 놓지 않으려 처절하게 몸부림쳤습니다. 그의 얼굴은 병색이 완연하여 창백했고 잦은 기침에 몸을 가누기조차 힘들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히 타오르는 불꽃처럼 강렬하게 전장을 응시하고 있었죠. 사마의는 제갈량의 전략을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갈량이 병들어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임을 간파하고 정면 대결을 피하며 지구전을 펼쳤죠. 촉한군은 보급선이 길어 장기전에 취약하다는 약점을 정확히 파고든 것이었습니다. 제갈량은 이 답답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기발한 계책을 짜냈습니다.
바로 소수 정예 병력을 위나라의 요충지로 보내 후방을 교란하는 별동대 작전이었죠. 만약 이 작전이 성공한다면 사마의는 전선을 유지하기 어려워질 것이고 촉한은 승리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어디 뜻대로만 되던가요? 이 야심찬 별동대 작전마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변수와 현실의 벽 앞에서 지략의 화신이라 불리던 제갈량조차 자신의 계획이 무너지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봐야 했죠. 사랑하는 주군 유비의 유지를 받들어 천하통일의 대업을 이루겠다는 그의 평생의 염원은 이제 아득히 멀어지는 신기루처럼 느껴졌습니다. 병세는 더욱 깊어졌고 제갈량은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기이한 의식을 행하게 되죠. 바로 칠성등을 밝혀 자신의 수명을 연장하려는 시도였습니다. 고요한 밤, 오장원의 진영 한편에 마련된 천막 안에서 제갈량은 초췌한 모습으로 제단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일곱 개의 등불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고 그의 눈은 간절함으로 가득 차 있었죠. 꺼져가는 촛불처럼 위태로운 자신의 생명줄을 붙잡고 싶었던 그의 절박한 심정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등불이 모두 꺼지지 않고 칠 일 밤낮을 버텨준다면 하늘이 자신에게 잠시나마 더 시간을 허락해 줄 것이라 믿었을까요? 하지만 운명의 장난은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의식이 절정에 달했을 때 갑작스러운 돌풍이 천막 안으로 불어닥쳤고 그 바람에 그만 주등 하나가 픽하고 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절망적인 순간이었죠. 마치 하늘이 그의 간절한 염원을 비웃기라도 하듯 꺼져버린 등불은 그의 마지막 희망마저 앗아가는 듯 보였습니다. 제갈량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꺼진 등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번뇌와 함께 거대한 운명의 벽 앞에서 무력해지는 인간의 슬픔이 역력했습니다. 이제는 그 어떤 지략으로도 바꿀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숙명과 마주하게 된 것이었죠. 멀리 떨어진 위나라 진영에서 사마의는 망원경으로 촉한의 진영을 차갑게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갈량의 병세가 깊어졌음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가 필사적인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도 짐작했을 겁니다. 사마의의 얼굴에는 승리를 확신하는 냉철한 미소만이 번져 있었죠. 오장원의 밤은 그렇게 깊어갔고 제갈량의 마지막 불꽃은 서서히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주등이 꺼지고 천막 안에는 깊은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제갈량은 그만 모든 기력을 잃은 듯 한동안 멍하니 허공만을 응시했죠. 그의 눈빛 속에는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안타까움과 거스를 수 없는 숙명에 대한 체념이 교차하는 듯 보였습니다.
병마와 싸우며 마지막까지 혼신의 힘을 다했던 그의 육신은 이제 한계에 다다른 것이었을까요? 그의 곁을 지키던 장수들은 스승의 깊은 절망을 보며 차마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도 촉한의 미래가 어둠 속으로 가라앉는 듯한 비통함이 서려 있었죠. 하지만 제갈량은 이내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다시 뜨며 이전과는 다른 오직 담담함만이 남은 눈빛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는 이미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인 듯 보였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가 평생을 바쳐 지켜온 촉한의 미래를 위한 마지막 지혜를 짜내는 일뿐이었죠. 그의 마지막 순간은 그렇게 고요하고도 비장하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병상에 몸을 일으킨 제갈량은 마지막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미약했지만 그 안에 담긴 지혜와 결의는 여전히 빛났죠. 병사들의 안전한 철수를 위한 치밀한 계획, 그리고 촉한의 앞날을 걱정하는 간절한 당부가 이어졌습니다. 장수들은 스승의 마지막 가르침을 듣고 오열했지만 그의 뜻을 받들어 침착하게 명령을 수행했습니다. 위나라의 추격을 따돌리기 위한 기묘한 계책, 그리고 촉한 병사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철수작전은 그렇게 그의 마지막 지략으로 펼쳐졌죠. 마치 살아있는 듯 진두지휘하는 그의 마지막 혼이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오장원의 밤은 깊어갔고 제갈량은 마침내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숨결이 멎는 순간 천하의 지략가는 인간의 한계를 넘어설 수 없는 거대한 운명 앞에 고요히 순응한 것이었죠. 그의 죽음은 촉한 진영에 큰 슬픔을 안겼지만 그의 마지막 계책 덕분에 촉한군은 혼란 없이 질서정연하게 철수를 시작했습니다. 사마의는 제갈량의 죽음을 알게 된 후 텅 빈 오장원 진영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을 겁니다. 죽은 제갈량이 산 사마의를 물리쳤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마지막 전략은 완벽했죠. 바람에 쓸쓸히 펄럭이는 깃발만이 그곳에 남겨진 위대한 지략가의 흔적을 말해주는 듯했습니다. 제갈량의 죽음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뛰어난 인간이라 할지라도 시대의 거대한 흐름과 현실의 한계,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완전히 거스를 수는 없다는 깊은 깨달음을 주는 비극적인 결말이었죠. 그는 모든 것을 예측하고 통제하려 했지만 결국 스스로의 수명이라는 가장 근원적인 한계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결코 실패로 기억되지 않습니다. 제갈량은 주어진 운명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자신의 신념을 지켜냈습니다. 그의 변함없는 충정과 헌신, 그리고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은 후대의 길이 남아 희망과 정의의 상징이 되었죠. 그의 죽음은 끝이 아닌 인간 정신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또 다른 시작점이었습니다.
오장원에 남겨진 그의 발자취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감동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의 삶은 때로는 압도적인 현실과 마주하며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의미를 찾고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져주죠. 그의 마지막 선택과 그가 남긴 유산은 우리에게 용기와 지혜를 선사하며 진정한 영웅이란 무엇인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제갈량의 비극적인 운명 속에서도 찬란하게 빛났던 그의 인간적인 고뇌와 헌신은 시대를 넘어선 진정한 영웅의 모습으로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갈량의 지략에 맞서 그를 가장 깊이 이해했던 단 한 사람, 사마의의 숨겨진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